네, 잠깐만요. 자, 좋아. 봐, 따닥이 아니지. 그러니까 내가 다 잡았다고 생각할 때 들어가 봐. 뭔 말인지 알죠? 뭔 말이야? 자세가 어딨어? 얼굴은 거기 있고 물은 여기 있다고? 그렇지. 그렇지. 제일 높이 떴을 때. 제일 높이 떴을 때. 탁 쳐! 그래. 받쳐서 치지 말고. 오케이. 좋아. 지금 화드라이브 할 때만 얼굴하고 뿔하고 눈하고 라켓 다 가깝잖아. 백드라이브. 그렇지. 얘는. 얘는 멀어. 기대라니까. 기대라고. 안 기대는, 왜 안 기대는 거야? 그래. 제일 많이 들어오고. 그렇지. 제일 여기 안 되겠지. 또 이렇게 들어가. 이렇게 들어가지 마. 이렇게. 네. 열고, 요렇게. 팔을 쓰면 안 돼. 팔을 쓰면 안 돼. 하완만, 손목하고. 아니야. 팔을 쓰면 안 된다니까. 자, 다시 가봐. 가봐. 들어가봐. 여기서, 요런, 아니, 요 까만 면이 저기 보잖아. 네. 계속 요렇게 본다고 생각해봐. 그냥 이렇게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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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만. 그립을 여기를 살짝 놔줘야 된다고. 그래야지 이게, 이게 그립에서 유연성이 생긴다고. 관절이 어차피 한계가 있기 때문에. 오케이! 오, 잘한다. 에이, 정점 찾으라고. 또 들고 들어온다. 내가 내 탑에 띄워주는 게 아니야. 낮게 주는 거야, 지금. 그래. 멀다고. 아까 탁구할 때 뭐라 그랬어요? 내가 몇, 몇 센치 간극으로 들어갔을 때가 잘 되더라. 자기만 해. 왜, 오케이. 좋아. 또 받쳤다. 이건 뭐냐고. 아, 참. 카트로 들어가서 이러지 말라니까. 그거 처음부터 자신 없는 거야. 그래. 뭐 하는 거요? 내려온 거. 겨드랑이 팔을 치워. 팔을 치우고 겨드랑이에다 넣으라고. 좋아. 모아. 좋아. 좋아. 저쪽. 저쪽으로 찍어. 저쪽으로. 저쪽으로. 오른발. 저쪽으로. 더. 탁 쳐. 뭐 하는 거요? 탁 쳐. 팔 들지 마. 정점도 안 보고 그냥 훑어버리네.
아니, 그러니까 활을 치러 온 게 아니라 그냥 짧은 거는 탁 간만 보고 이렇게 탁 이런 느낌. 톡 약간 내려오죠. 네트 높이랑 약간 정점보다는 그렇지. 위에, 위에 맞춘다고 생각해봐. 라켓 끝에 쪽 맞춰봐. 그렇지. 지금 손목을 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화풍을 하는 느낌이잖아. 뭔 말인지 몰라요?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 보라고. 이렇게 들어가면 팔을 쓰게 돼 있고 이렇게 들어가라고. 아, 앞으로 나란히를 해. 그냥 꺾어. 이것만 쓰라고. 지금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걸 쓰지. 그래. 좋아. 좋아. 따닥하지 마. 따닥 좀 하지 말라고. 좋아. 차 따닥하네. 따닥을 하면 나중에 파워가 안 붙어. 그냥, 그냥 이게 탁 걷어올리기식이라고. 잡으라고. 손목 더 숙여. 더 잡아 올려. 백이 세. 본인이 따닥을 하니까 박자가, 박자 때문에 백이 안전한 거지. 파워는 없어, 지금. 그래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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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움직여. 또 화치고 있네, 참나. 아니, 라켓, 이, 빠이빠이 몰라, 빠이빠이? 딱 들어가서 빠이빠이만 하라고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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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할 때 왼손을 치우라고. 그러니까 왼손을 여기다 두니까 못 빼지. 맞죠? 지금 왼손이 왜 여기 있냐고. 이렇게 돼야지. 아니, 왼손이 바깥에 있으라고. 예. 아니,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. 가슴을 뭉쳐. 열어. 열어봐. 가슴 뭉쳤다 열어. 백 왼손을 땅 때리라고, 팔꿈치를. 좋아. 더 세게 왼손 때려. 팔꿈치로 뒤에 있는 사람 때리라고. 그래. 더, 동시에 대칭으로, 대칭으로. 몸 약간 이렇게 쓰고. 몸 이렇게 쓰고. 그래. 왼손 당겨. 왼손 당기라고. 그래. 그래. 왼손 당겨. 좋아. 좋아.
거기서 테크닉이 생기는 거야. 그래. 화도. 좋아. 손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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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세게. 손목. 어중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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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부터 넣어. 좋아. 어중간. 긴 거. 뒤로, 뒤로, 뒤로 찍어. 뒤로. 왼손. 왼손. 손목. 손목. 오케이. 손목. 스냅, 스냅. 세게 할 생각하지 말고. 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해봐. 살살살. 요 끝이 무겁게. 이렇게 톡, 톡, 톡. 아니, 그러니까 얘가 탁 절도 있게. 탁, 요런 느낌. 탁 짧지만 절도 있게. 오케이. 자, 손목. 또 받치고 들어오지. 자꾸 카트로 들어와서 엎지 말라니까. 그건 플릭이 아니야. 뭐 가끔 그렇게 하는 스타일들도 있는데 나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. 그냥 자신 있게. 너클이라 건드리는 건데 뭐하러 받쳐. 임팩트를 믿어야지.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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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끝까지 안 봐? 좋아. 좋아. 위에. 어중간. 반 돌아. 반 돌아. 반 돌아. 반 돌아. 이거 반 돌아야 백 쪽으로. 백 쪽으로. 백 쪽으로. 날리지 말고, 에? 간만 톡, 에? 이거 봐. 반 도르라니까. 이렇게 도는 게 반 도는 거라고. 이렇게, 이렇게 반을 도르라고. 다 돌지 말고, 반 돌아. 그래. 그 미들로 오는 화, 미들로 오는 화 쪽은 반 돌아. 날리는 거예요. 그건 플릭이 아니야. 날리는 거야. 약간 드라이브 걸어봐. 하나. 약간.